안녕하세요. 희망나무 tv 이다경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원룸 풍수를 준비했는데요. 여지껏 이제 방이 여러 개인 혹은 가게, 뭐 신혼 이런 집들은 제가 이렇게 꾸미면 됩니다 라고 좀 소개를 드렸었어요. 그랬더니 원룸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원룸은 방이 아니냐, 제 방도 가르쳐 주십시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물론 원룸도 전부 각자의 방향과 그 다음에 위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실예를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원룸 사시는 분들 혹은 자녀들 원룸에 이렇게 딱 방 얻어서 두고 계신 부모님들 잘 보시고 아이들 방 이렇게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풍수 인테리어 그러면 되게 어렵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양택 풍수라는 거는 우리가 좀 더 잘 살기 위해서, 그렇죠? 그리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그렇게 살기 위해서 그 방향을 정하고 내가 잠을 자야 되는 방향이나 아니면 책상을 놓고 공부를 해야 되는 방향, 또 내가 화장실로 써야 되는 방향, 이런 방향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나한테 맞는 방향은 어딘가 그걸 찾아서 잘 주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잠자는 방향이에요. 잠자는 방향. 내가 머리를 어느 쪽으로 두고 자야 되냐. 이거는 일정치가 않습니다. 각자 사주에 따라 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공부하는 학생 아니면 시험 승진 시험 공부를 해야 되는 뭐 직장인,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내가 책상을 어느 쪽을 놓고 봐야만 집중이 잘 되고 공부가 잘 되냐, 그런 거를 또 찾아서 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쪽에 조금 안 좋은 기운이 있으면 그쪽 기운은 어떻게 좀 바꿔줄 수가 있을까요? 등등 약간 비보를 하거나 아니면 위치를 찾거나 해서 내가 행복한 삶을 누리자, 이게 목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원룸 같은 경우에도 각자의 방향이 있어요. 자, 오늘 제가 원룸을 실예를 들은 거는 뭐냐면, 자, 한번 보실까요? 거목이라는 남자분이에요. 그쵸? 90년도 5월 5일 어린이날 태어났네요. 양력으로. 그리고 시간은 0시. 이렇게 해서 31세 된 남자 총각이에요. 그런데 자, 이 총각 같은 경우에는 그럼 어디에서 잠을 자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가 여러분 수많은 영상에 생년월일 다 올려놨죠. 본명궁별로. 그렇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럼 이분은 본명궁이 뭐고 방향은 어떻게 정합니까? 자, 그 다음 거 한번 보실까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본명궁이 1수로 나와요. 자, 수인 사람은 기본적으로 책상 방향은 서쪽이나 북서쪽을 바라봐야 되고, 그 다음에 90년생인 이 총각은 침대를 남서쪽으로 두고 자면 안 돼. 침대가 아니고 이 머리 방향만. 어떤 분은 침대가 그쪽으로 놓이면 안 되나요? 괜찮아요. 침대가 남서쪽으로 놓였는데 이렇게 방향을 틀기가 힘들어요? 그러면 그냥 내가 잠잘 때만 바꿔서 자면 돼요. 그냥 잠잘 때만 이쪽 반대로 자면 돼. 그래서 그렇게 질문 많이 오신 분들은 제가 답을 해드렸는데, 이 총각 같은 경우에는 머리를 남서쪽으로 두고 자면 안 되는 거죠. 남서쪽만 피해서 동, 서, 남, 북, 북서, 남동, 북동 이렇게 7군데에서 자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방을 꾸밀 때는 어디에 맞춰서 꾸미냐? 여러분 후천수에 맞춰서 꾸미시는 거예요. 후천수, 이분 같은 경우에는 수 기운에 맞춰서, 그렇죠? 자, 수 기운에 맞춰서 꾸미게 되면 제일 먼저 체크해야 될 게, 우리 집 주소를 네이버 지도에 들어가서 주소를 입력을 하면 딱 지도가 나와요. 예를 들어서 아파트든 오피스텔이든 뭐 그냥 건물이든 다 나오거든요. 자, 위가 북쪽이고 아래가 남쪽이에요. 그죠? 이쪽이 동쪽이고 이쪽이 서쪽이에요. 내가 아무리 집안에서 재든 어쩌든 해도 여기 네이버나 아니면은 뭐 다음 지도에 나온 것만큼은 정확치 않아요. 외부는 이걸 딱 보셔야 돼. 그래서 북, 남, 동, 서 이러니까, 아, 우리 집 모양이 뭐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 이렇게 앉으면 되고 이렇게 하면 되고, 아, 어디가 북쪽인지 동쪽인지 딱 사선을 그릴 수가 있잖아요. 그죠? 십자를 딱 그리면. 그렇게 해서 내 원룸의 그 배치도를 얹어보는 거예요. 그 지도에다가. 자, 원룸이 이렇게 생겼어. 자, 지도를 딱 얹어보면 위가 북, 남, 그죠? 동서, 북서, 북동, 남서, 남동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위치가 딱 나오죠. 아, 우리 내 방은 현재 이런 상황이고, 그러면은 화장실은 북쪽에 있고, 그 다음에 부엌은 동쪽에 있고, 그리고 거실은 이쪽 그 남서향이네. 이게 딱 나오죠. 자, 이 방을 어떻게 꾸밀 거니까. 자, 이 방을 한번 딱 가볼까요? 이 북쪽이 출입문인 이 방은 우리가 동사택이라고 합니다. 자, 동사택 네 군데, 서사택 네 군데 해서 우리가 8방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측정을 할 때는 8방향이 아닌 24방향을 측정을 해요. 저희가 현장에 가서 볼 때는. 그러나 여러분들이 측정을 하실 때는 이렇게 8방향만 보시면 돼. 동서남북, 남동남서, 북동북서 이 방향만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출입문이 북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 북쪽에 있는 출입문은 동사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북쪽이 보기 방향이에요. 그 다음에 북동쪽이 오기 방향, 동쪽이 천이 방향, 남동쪽이 생기방향, 남쪽이 연년방향, 남서쪽이 절명방향, 그리고 서쪽이 화해방향, 북서쪽이 육살방향 이렇게 나오는데 왼쪽에 보면 방향별 설명이 다 있죠. 자, 생기방향은 사업도 번창하고 자신감도 충만하고 도약하는 그런 방향. 보기방향은 재산 축적하고 내가 회사를 하고 있으면 경영도 발전을 하고 그 다음에 횡재수도 있고 또 하나 모든 복이 들어오고. 자, 그 다음에 연년 방향은 건강하고 그 다음에 서로 사랑하고 영업하시는 분은 이쪽 방향을 잘 쓰셔야 돼요. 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방향이에요. 그리고 다복하고. 자, 네 번째 천의 방향은 평안하고 승진이 잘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올바르게 그런 어떤 옛날 선비 같은 그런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화해 방향은 구설수도 있고 손재도 있고 여기 가면 질병에 걸릴 확률도 있고 이렇게 해서 좀 안 좋은 방향이죠. 그리고 여섯 번째 오기 방향은 불면증, 악몽, 재난 이런 건데 여기는 뭐냐면 밤에 잠을 잘 못 자요. 가위에 눌리거나 이러는 방향이에요, 여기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육살 방향은 어떤 살, 나쁜 살이 있거나 그 다음에 좀 쇠퇴하거나 좀 운이 안 좋거나 이런 방향이 육살 방향인데, 그래서 보통 부엌은 육살 방향의 부엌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부엌에서 조리를 하거나 뭐 이렇게 하면 옛날 그 집을 짓거나 이럴 때도 전부 육살 방향 쪽에다가 부엌을 만드는 이유가 그 불을 켜잖아요. 그쵸? 뭐 옛날에 아궁이를 떼든 지금 뭐 전기레인지를 키든 이런 불을 떼서 이런 살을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안 좋은 살을. 집안에 있는 나쁜 불운한 거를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육살 방향에 부엌이 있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절명 방향은 절망, 고립 제일 나쁜 거죠. 그쵸? 생활고 막 이런데 이 절명방은 예를 들어서 내가 원룸이 아닌 절명방이다 그러면은 그 방은 안 쓰시는 게 제일 좋아요. 비보를 해도 거기는 그냥 안 한 평범한 방보다 나쁘기 때문에 그 방은 사람이 잠을 자면 안 돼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잠잘 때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방향이에요. 절대 잠은 이런 곳에서 주무셔야 된다. 어디? 생기방향, 보기방향, 연년방향, 천의방향 이 네 방향에서 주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원룸을 보면 자, 출입문 북쪽이 보기방향이에요. 그리고 딱 보면 마주 보이는 남쪽이 연년 방향이야. 그 다음에 조금 동쪽으로 가서 남동쪽이 생기방향, 그쵸? 그리고 좀 더 가서 동쪽이 천의방향인데 동쪽 천의방향에는 지금 부엌이 있네요.
이게 이쪽 그 육살 방향에 부엌이 있으면 더 좋았을 거랬어요. 문을 들어오자마자 싱크대가 딱 있었으면 이 집은 아주 잘 지어진 그런 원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방향이 이렇게 정해졌으니 그럼 내가 잠을 자야 되는 방향은 연년방이나 생기방향이나 천이방향이야. 보기 방향 문 앞에서 잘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자, 이 집의 전체적인 거를 좀 판단해 보자면, 자, 배치를 할 때 출입문을 들어와서 중문이 있는 게 참 좋아요. 그런데 이제 원룸을 살거나 이런 분들 거의 임차해서 사시는 거잖아요. 그럴 경우에 내 돈으로 중문 설치하기도 힘드니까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커튼 같은 거 하나 달아도 괜찮아요. 커튼이거나 아니면 뭐 가림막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살짝 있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수기운이기 때문에 이 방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그레이 색상이나 흰색이 가장 좋아요. 그래서 도배는 흰색으로 하면 가장 좋고, 그리고 책상이나 뭐 침대나 의자나 이런 거는 black and white로 꾸며놓으면 가장 좋습니다. 이분한테는. 그래서 우선 색상을 딱 선정을 하셔야 돼요. 아, 나한테 좋은 색상은 이거구나. 그리고 방 배치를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분 아까 뭐라 그랬어요? 남서쪽으로는 머리 두고 자지 말아라 그랬잖아요. 그럼 남서쪽을 피해서 침대를 놔야 돼. 자, 남서쪽을 피해서 침대를 놓으니까 침대 머리가 어디로 갔어요 지금? 남동쪽으로 갔죠. 예, 남서와는 반대인 남동쪽으로 갔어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요 베개 놓고 침대 놓고 이렇게 주무시고, 자, 책상 같은 경우에는 서쪽이나 북서쪽을 바라봐야 되는데 지금 서쪽으로 책상을 바라보려니까 이렇게 코너를 바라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북서쪽을 바라보시면 돼. 북서쪽을 바라보면 책상을 이렇게 놓으면 딱 좋아요. 그러면 들어오면서도 문이 이렇게 뒤에 가 있지 않고 저 옆에 있으니까 되게 편안한 그런 자리가 될 거예요. 되게 아늑하고 집중도 잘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요 방향으로 책상 놓으시고 의자 놓으시고, 제가 책상 하얀 색깔, 의자 검정색 했잖아요. 이렇게 배치하셔도 돼요. 근데 흰색이 나를 더 상생시켜주는 색이기 때문에 이분은 흰색을 많이 쓰시면 좋아요. 이게 집에 들어오면서 가장 나한테 지금 있어야 되는 게 뭐 침대, 책상, 그 다음에 테이블 하나, 장롱 이렇게 있으면 되겠죠. 원룸에. 그래서 침대 옆에 장롱을 놓으시고, 그 다음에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창가를 딱 바라보면서 뭐 밥을 먹든, 그죠? 누가 오면 같이 차를 한잔 하든 요 창가에 딱 테이블을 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원룸을 제가 꾸몄는데요. 그러면 이 8개의 방향을 표시를 해서 원룸을 다 꾸몄어. 그 다음에 그럼 우리 방이 어떻게 생겼을까요? 짠! 한번 볼까요? 이렇게 배치가 됐습니다. 자, 여러분 되게 편하고 깔끔하죠? 들어오는 입구도 지저분하지 않고, 그리고 들어와서도 창가가 딱 보이는데 테이블도 있고 침대도 있고 책상도 있고, 자, 장롱도 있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black and white로 꾸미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딱 하나 여러분이 좀 주의를 하실 분들은 화장실이 그 방이 따로 있고 화장실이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원룸은 화장실 문을 꼭 닫아두셔야 돼요. 화장실 문을 열어두시면 안 돼. 아셨죠? 그리고 부엌에 설거지나 뭐 이런 거를 그냥 두지 마시고 항상 깨끗하게 먹으면 바로바로 씻어서 둬야 나쁜 어떤 기운이 방 안에 이렇게 머물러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항상 깔끔하게 바로바로 정리를 해주시면 이 수기운을 가지고 계신 거목님께서 이렇게 딱 해놓고 사시면 아마 본인이 느끼는 것보다 훨씬 좋은 건강해지는 그런 기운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원룸은 보통 주인분들이 이렇게 뭐 도배나 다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들어갈 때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거는 나의 세기운을 받아야 돼. 그래서 도배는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만약에 전세로 가는 경우에 내가 해야 되잖아요. 얼마 안 되니까 도배를 하고 들어가세요. 그래서 나한테 맞는 색상과 그 다음에 나한테 맞는 잠자리 위치, 그리고 나한테 맞는 책상, 바라보는 방향, 이런 거를 딱 정위치에 놓으셔서 여러분들이 좋은 기운으로 공부도 잘하시고 그 다음에 승진도 잘하시고 그리고 돈도 많이 벌어서 원룸을 나올 때는 내 집을 사갖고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렇게 건강하고 복된 그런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